우와, 야, 힘쓰는 거 봐. 장난 아니오. 우와, 대박이다. 야, 대물, 대물, 대물. 야, 정수야, 야, 박았어, 씨. 야, 빨리, 빨리 뛰어.
시방 좋아요랑 구독은 누른겨?
안녕하십니까, 초짜낚시입니다. 한 이틀 비 겁나게 왔을 때는 여기 물이 솔찬히 많이 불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좀 안정화가 됐습니다. 이럴 때는 무조건 잡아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민물장어. 앞전에 여기서 몇 마리 잡은 거 영상 한번 찍었었는데요. 그때 이제 생각했던 게 뭐냐면, 아, 큰 물 한번 지고 이렇게 한번 오면은 대박 날 것 같다는 그런 확신이 딱 들었거든요. 오늘이 그날입니다. 이제 해가 이렇게 넘어가려고 한 게요. 얼른 짐 바리바리 해갖고 이쪽으로 좀 내려갈게요. 왜냐면은 조금 위험하거든요. 어두면은 골치 아파. 암튼 장어낚시 하면 누굽니까? 아시죠? 말 안 해도 <laughs> 오늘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진짜입니다, 진짜. 장어는 물이 뒤집어졌을 때 눈이 돌아서 환장하고 달라듭니다. 그거 오늘 제가 배드릴게요. 어이구, 조심해요. 오우. 내려가는 것도 내려가는 건데 일단 낚시 끝나고 올라오려면 진짜. 아따, 벌써부터 피곤하네. 아씨. 아씨. 아, 와, 다행이다. 와, 아, 손목만 쪼까 거시겠네. 와, 어후, 큰일 날 뻔했네요. 아, 이 받침대가 날 살렸네. 아, 어후. 빨리빨리 하자. 해진다, 해져. 이쪽으로 이렇게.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laughs> 더워 죽겠다, 더워 죽겠어. 어허, 숭어 뛰는 거 봐. 오늘 뭐 점프의 날이야, 뭐요. 난리구만, 난리. 장비 이번에 싹 업그레이드했습니다. <laughs> 이걸로 앞으로 장어 대박 나봐야지. 저번 날에 저짝에서 쪼까 나왔단 말이야. 이런 날 대박 쳐야지. 언제 대박 치겠어요. <laughs> 큰 소리 빵빵 쳤는데 그냥 뭐 한두 마리 잡으면 골치 아프지. 아니구나. 눈탱이는 안 맞으면 다행이야. <laughs> 지금 얼른 던져야 하는데요. 바늘을 안 묶어놔갖고. 여기 오기 전에 호맹이 갖고 말지렁이 잡으려고 한 30분간 땅 겁내 팠거든요. 야, 근데 진짜 징글징글 하더만요. 한 마리가 안 나와, 한 마리가. 와, 대박이요. 예? 오늘 뭐 얼마나 대박 날라고 진짜. 아까 저기서 <laughs> 자빠지질 않나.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낚시방 가갖고 청지렁이 샀습니다. 지는 청지렁이보다 말지렁이를 좋아하는데, 그래도 이 장어는 먹이가 듣든 간에 지 앞에 먹을 거 있으면은 덤빈 게요. 조명은 조금 어두워지면은 그뜩 해요. 지금 켰다가는 깔따구 모기 습격 받아갖고 이거 바늘 매는데 사람 마탱이 가버린 게, 아따, 이 조명 키자마자 와, 모기 달라드는 거 봐. 야, 장난 아니다. 기피제 있어? 잠깐만. 아, 죽겠다. 여지 없구만. 키자마자. 어휴, 이게 여름에 <laughs> 낚시 댕기려면은 그 휴대용 선풍기 있잖아요. 좀 센 거. 그런 거 하나 있어야겠어. 목이 안 달라들 거 아니여. 어휴, 겁나네, 겁나, 이것들. 야, 지렁이 뽑기 잘못했는갑다. 왜 이렇게 애들이 막 마탱이 가버렸어? 다음에는 그것도 좀 구해달란가비요. 계란판 있지? 종이로 된 거이? 그거 피면은 모기가 안 와. 냄새가 고약해갖고, 근데 사람도 같이 죽어. <laughs> 오. 자, 가자! 대박 한번 치자. 자, 오늘 문어 금어기 해지됐잖요. 격포 난리 나버렸더라. 야, 한 배에서 제일 많이 나온 데는 596마리인가? 뭐야, 입질이냐? 뽕돌이 굴러가는 거냐, 이거? 오씨, 놀래. 저 자꾸 앞에서 뛰고 자빠졌네. 씨. 아따, 저거, 씨. 아, 이제 세팅 다 끝났다. 와, 목이 미쳤어요, 목이 미쳤어. 아, 야, 헌혈 지대로네.
후, 영상이 보이는가 <laughs> 모르겠네, 이거. 죄다 모기요, 죄다 막, 웽. 아, 500방 물린 것 같아요. 사람 환장하네, 진짜. 후. 그리고 밤낚시는 좀 깜깜할 때 이렇게 케미 보는 맛, 이거잖아요. <laughs> 조명 좀 꺼놓을게요. 와, 진짜 난리다 난리요. 저 위에 친구가 모기 기피제 있다고 한 게요. 그거 좀 뿌리고 밥 좀 먹어야 할 것 같아요. 오늘 메뉴는 친구가 통발로 잡아온 새우 <laughs> 탕. 그 모기장 옷 그거 입어야 할란가비요.
그럼 최고의 아이템이지.
그거이.
그럼.
우후.
야,
야, 이거 월척이다, 월척. 에이, 뭐야.
풍네. 단백질 큰 거요.
안 죽었어요? 아따, 독한 놈이네, 저거.
뭐, 날타리가 막 겁나 많아.
장난 아니요. 잘 골라서 먹어. 뭐야?
응. 골라 먹는 재미요?
아니, 모르고 먹으면 약인데요. 아따. 와, 맛은 있다, 진짜. 파라솔 치고, 위에다가 모기장 한번 딱 덮어주면 끝장나버린대요.
어.
모기 뜯길 일도 없고, 그리고 휴대용 선풍기 하나 있어봐라. 호텔이야, 호텔.
있으면 입질 오겠지.
아, 그렇지. 아직 초저녁이요. 10시도 안 됐어.
다 먹어버려. 말아 먹어버려.
예, 세 공기. 야, 이거 뭐요? 양은냄비 이거 불량이냐? 손잡이가 떨어졌냐?
어? 아니요.
뭐야, 이거.
오래 썼어.
아, 너 집에서 갖고 온 거지?
어.
나 순간 내 건 줄 알았는데, 나 이번에 샀거든. 깜짝 놀랐네. 밥 많이 먹어버려.
음.
딱 사이좋게 세 공기씩. 아, 먹을 만치 잡아야 할 판인데.
괜찮냐. 다음에 또 잡으면 되지.
아, 그래도 저번에 물레방아 자동방 할 때 소금구이랑 양념구이 해먹으려 했는데, 그때 한 마리 잡아갖고 방생해주고,
잘했구만.
오늘 몇 마리 잡아야, 응? 그때 못 먹었던 거 먹을 거 아니냐.
아니요. 방어는 뭐, 겨울까지 나오지 아니요.
딱 10월 하고 끝내야요. 사람이 추워서 못이요. 얼어 죽어. 낚시하다가, 어우, 끔찍이야, 끔찍이야.
아니, 아니, 날새한 게.
장난 겁나 춥다니까. 아이고, 죽겠다, 죽겠어, 진짜 목이. 아, 이제 모기향 좀 피는 괜찮겠지? 기피제 좀 뿌려줘?
불부터 알 뿌려.
<laughs> 야는 무조건 하나 달려있어. 밥 먹을 때부터 계속. 그렇지, 있어.
무겁냐?
그렇지, 그렇지.
깜짝인디? 깜짝인디?
오, 나이스. 과연 장어, 장어, 제발. 야.
빠간디? 빠가, 빠가. 야, 빠가 사, 야, 야, 알뱃나 보다, 야. 개빵빵하네.
아니, 야는 살쪘어. 아, 장어냐. 아, 이거 왜 나오냐, 여기서.
그래서 계속 빠가, 빠가 했구만.
아, 진짜. 아, 이거 킵?
아니요.
야, 너 설마 장어 아니면 안 먹는다고 해갖고 지금 방생하는 거 아니야?
딱 걸렸네.
민물고기 싫어하잖여.
어떻게 알았어?
우샤. 저것이 계속 깨작깨작 있구만. 야, 10번, 10번. 야, 10번, 10번 잡혔다, 저거. 잡혔어. 나이스. 야, 입질. <laughs>
의자 몇 년 썼냐고. <laughs>
야, 의자가 문제가 아니야, 지금. Oh yeah. 야, 나이스, 나이스. 100%다. 그렇지. 아싸. 야, 사이즈 좀 된다. 오, 야, 야, 야. 오케이. 오케이, 마리. 나이스. 오, 사이즈 좋아, 사이즈. 망탱 있어. 나이스, 그렇지. 꽝 치면 안 되거든. 우와, 야, 힘쓰는 거 봐. 장난 아니야. 우와, 대박이다. 야, 대물, 대물, 대물. 야, 정수야, 야, 박았어, 씨. 야, 빨리, 빨리 뛰어. 오, 깜짝 놀랐네, 씨.
야라!
맥이네, 씨.
뭐 또 뭐 왜 이렇게 배가 빵빵하냐?
아니, 예전이도 이거 배가 빵빵하길래 내 알밴 줄 알고 방생했거든? 응. 시청자분들이 댓글에 뭐라는지 아냐? 메기는 원래 배가 빵빵하지. <laughs> 아, 장어인 줄 알았는데 겁내 큰 메기 올라왔어요. 좋다 말았네.
이게 뭐, 확 땡겨서 봐.
야, 일단 이거 사이즈 좋은 게 킵하자.
뛰어.
어이? 찌깐했으면 방생인데.
메기 구이나 해먹어야지.
이 정도면 구이 괜찮지. 아, 진짜 놀랬다, 놀래서. 장어 800 이상 나오는 줄 알았네.
살짝 마른 건 줄 알았어. <laughs>
<laughs> 다 놀랬잖여. 여기 <laughs> 처박는 줄 알고. <laughs> 저번에 저 위에서 한번 놓쳐갖고.
그래요.
일단 여기다 놓고 미끼 또 교체하던 거 마저 험서. 아, 진짜 제 썩을 놈. 야, 그래도 잠시나마 설렜다.
이제 지금 던져서 그래요. 야, 이거 의자 봐봐.
튀었어.
야, 구멍이 났어. <laughs>
뭐야, 의자 니 부셔먹었네. 어? 하나 사놔라. <laughs> 알았지?
그냥 땅바닥에서 먹을게.
나이스! 나이스, 왔어. 그렇지. 이번엔 장어다.
예.
아, 몰라. 그냥 뭔가 느낌이 와. 맞지?
뭐냐? 아닌디? 빠간디?
뭐요, 씨.
빠가 이수.
<laughs> 나 진짜 장어 이렇게 안 나오네. 아니, 장난하냐? 이런 거는 한 세네 마리만 넣어갖고 지져 먹으면은 끝장나 버리는데. 빠가 두 마리째. 이것도 방생입니다. 어, 뭐요? 어, 뭐야? 잠시만. 아, 나 돌아버린다, 오늘.
방가성 졸라 큰데?
아니, 나왔다면 사이즈도 살벌하고요. 왜 이렇게 오늘 빠가만 나와. 대박이네, 진짜 이거. 이렇게 나올 줄 알았으면은 처음부터 챙겼을 판인데. 가라, 빠가야.
좋네.
사이즈 좋잖아. 지금 매운탕집 가면은 저런 거 한 세네 마리 딱 넣어주고 가격이 얼맨디. 아, 근데 오늘 진짜 좀 아쉽네.
왔다. 몇 번이요?
더. 제발. 한 마리만 보자, 한 마리. 아, 또 멈췄어.
잡았니? 막아요.
아, 잡았어. 잡았는데? 뭐야?
오, 장신데?
어, 뭐야?
오, 장어네.
아, 씨, 깜짝이야. 뭐, 모나미 볼펜이 나왔냐? <laughs> 와, 오늘의 대상어종. 장어 나왔습니다. 근데 사이즈가.
방생이요.
아, 이제 모나미 물팽이 나왔어. 이거 완전
그래, 장어 얼굴은 보호하네.
그게 꽝은 아니요. 아, 사람 환장했네, 진짜. 와, 이렇게 찌까는 거 얼마만이요. 예?
그래도 주댕이 돌렸네.
와, 이런 거는 여지없이 방생이죠. 자, 모나미 잘 가라. 근데 대상어 좀 봤네. <laughs> 그럼 이번 영상 꽝이 아니요.
아니요.
<laughs> 자냐?
돌아.
<laughs> 아, 좀만 참어. 금방 거둘게.
아, 오늘 한 것도 없네.
어휴. 아, 사이즈가 그냥 묵직하네, 묵직이야. 성수야, 여기 같이 먹어야지.
아니요, 한번
<laughs>
팍 와갖고 먹어.
장어만 먹을게요? 잘 간다잉. 또 무슨 양 발발이도 아니고 기가 막히게 가네. 아이고, 오늘도 재밌게 잘 놀았다.